살려주세요. 아. 뭐야, 워든이 나 죽였어. 워든 뭐해? 워든 뭐해? 아, 나 그거 특능으로 살 수 있었는데 워든이 나 죽였어.
Op four, last stop standing.
뭐야, 끝이야?
Nice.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뭐야, 나만 줄 알고 그냥 interrogation 하려 했는데 끝이었어?
하나, 둘, 셋, 얍.
뭐야, 끝이었어? 아래로 광야에서도
하나 잡았다.
불비, 불비 컷.
One op four remaining.
불비 컷입니다요. 지지.
Friendly victorious.
뭐야, 왜 이렇게 심심하게 끝나.
Hostiles eliminated.
아, 파커니 aim. 어, 오케이, nice. 야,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그러면 자기 거야 아마도케.
Last operator standing.
잡았어. 컷.
Nice, 지지.
Nice.
Op
야, 여기 들어가.
야, 거기 있대. 야, 이,
야, 여기 들어가, 여기 들어가. 어.
야, 야, 저, 저 뒤쪽에 누가 있어. 한 명 컷. 아, 떨어줄게, 떨어줄게.
Nice.
일로 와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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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한 명 컷.
아이, 씨발, 클리드.
아, 야, 계단, 계단, 계단. 계단 쪽에 한 명 있어, 계단 쪽에.
Secure the biohazard container.
야, 계단, 계단 위쪽에, 계단 위에, 여기 계단 위에, 바로 위에.
Hostile activity. Neutralize the threat.
Nice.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하하하하. 잘 죽어라.
하하. 바로 고인물 아마루. 아무도 안 움직이는 거야.
그래서 컷.
Nice.
형, 내가 오늘 간다. 그리고 새끼들. 와칸다 forever! 여기 있어, 여기.
열리긴
Warden 컷, Warden 컷, Warden 컷.
여기, 여기, 여기.
한 명 더 있어?
어, 여기, 여기, 여기. 탁, 탁, 탁. 닭 때문에 나 피 거의 다 잃었어.
아, 쉣! 어? 나도 안 죽인 걸 후회하겠다.
살려줄게, 살려줄게.
바로 안 죽이다니.
핑카 써봐, 핑카 써봐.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 있어봐.
여기, 여기,
내가
야, 거기다,
여기.
뚫게.
거기다, 거기다.
여기 뚫게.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어디 ping 찍어봐.
여기.
거기 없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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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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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쉣! 반피, 반피, 반피.
어?
이거 반피야, 이거 반피. 깎아놨게 잡을 수 있어.
헤헤헤. Nice 개꿀. 한 명 컷.
Four last operator standing.
한 명 남았다. Nice.
Nice. 아씨, 이거 먹어서 줄 알고. 둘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보여주자. 아, 보여주자. 이거 이겼지.
오호!
버티기만 하면 이기는 거야.
Seconds left.
이거 도피할 거거든? 그치?
Time expires in ten seconds. One op four remaining.
오!
Eliminated.
에이스!
와.
이게 바로 나야.
권총 맞춰서 먹은 거면 나 다행일 텐데.
이게 나야. 이, 이게 나라고. 오, 심장 쫄려. 오, 씨.